먼저 이
제발 우리게 돼. 제발.
제발 우리.
와! 와! 와, 키보드 갖고 싶었는데.
12,000.
Oh yeah! 너무 좋고.
40만 원?
했네 거기서.
이게
이게
아자.
이게 라인이야.
이런 거 아니 어떻게 민결이랑 코레트가 <laughs> 아니 운 좋네. 레트님 운 좋으시네. 뭐 하지만 뭐 저는 어지간한 당첨 목록에는 사실 마음이 막 이렇게 부럽다거나 그러진 않아요. 에휴. 저는 뭐 허먼밀러도 받은 사람이고 저 뭐지 헤어드라이기 저거 유명한 것도 받은 사람이라 뭐 딱히 시상식에서 당첨돼 봤냐고. 그러니까. 뭐 40만 원짜리 키보드 축하합니다. 엄청 비싼 키보드 얻으셨네. 내가 쓰는 키보드는 한 18만 원짜리인데. 내 의자 단단한 거 봐라. 아, 좋네. <laughs> 아, 짱짱하고 좋네.